짝꿍?
얼음 좀 시원시원해요.
소년미가 아니라 건강미, 건강미야, 건강미.
미치.
1등 앞으로 나와주십시오.
제가 너무 랩만 보여준 것 같아서.
이한결 연습생은 소년미 서브 보컬 6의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.
한결이한테 미안하지만
결국에는 저를 밀쳐내더라고요. 이제는 요한 씨라고 <laughs> 그렇게 호칭을 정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동갑이지만 요한 씨. <laughs> 동갑이구나라뇨. <laughs> 저는 약간 중년미라고 해야 되나? 어떻게 해도 소년미는 안 나온단 말이에요, 얼굴에서.
육식동물 하나와 초식동물 사이에 있는 것 같은데.
일단은 열심히 해봐야죠. 소년미가 나도록, 어떻게든 한 1%라도 나도록 좀 열심히 해야죠.
이거 이제 만들었는데 이거 한결이가 먹어볼 거예요.
아, 싫어요.
한결이가 매운 걸 진짜 못 먹거든요.
아, 싫어. 안 먹어. 안 먹어. 안 먹어.
한 먹었으면 좋겠죠, 그죠?
안 먹어. 저 진짜 이거 먹으면 땀 진짜 엄청 흘려요.
한번 먹으라고 해주면 안 돼요? 아니 근데 형이 형
원인 여러분 약간 제가 고통스러운 걸 보고 싶으신 거예요?
아니 야 확실하게 해야지.
매콤한데?
너답게. 이한결답게.
<laughs> 네, 여기서부터 먹으면 안 되나?
알았어. 아니, 니 끊을 거잖아.
안 끊어, 안 끊어, 안 끊어.
안 돼? 안 돼! 야, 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.
아니, 야, 아니, 감아.
야, 더 많이 하잖아.
하나, 둘, 셋.
매워. 아, 매워.
하나, 둘, 셋. 진짜, 진짜 매운 거 못 먹거든.
배 들어간 것 같은데?
야, 뱉기 없기다, 진짜.
한결이 형 신라면 못 먹는데.
야, 큰일 났는데, 한결이?
여기 냉장고 있어? 냉장고야?
야, 니 나오래.
하기 싫진 않아.
사진 잘 찍냐?
야, 놀라지 마. 아, 저 부끄러워.
봐봐. 오. 너 좀 한다? 너 좀 한다? 저 일 잘하네.
베스트 거 찍고 올게요.
완전 귀엽죠? 제 룸메입니다.
테스트 거 찍고 올게요.
<laughs> 아, 베스트 찍고 올게요.
테스트 거 찍고 올게요.